안녕하세요. 파일코인TV입니다. 오늘 6월 12일이고요. 지방에 출장을 갔다 온 사이에 굉장히 많은 뉴스들이 있었네요. 한번 차근차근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가총액 1.099조 달러, 24시간 기준으로 0.1% 상승했고요. 비트코인 점유율이 좀 올랐습니다. 45.8%, 이더리움 점유율 19.2% 보여주고 있고요. 7일 기준으로 비트코인 4% 하락됐고 이더리움은 7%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SEC에서 이야기한 증권이다 라고 규정을 내리는 그런 코인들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일단 뭐 보시면은 바이낸스 코인, BNB, 바이낸스에서 운영하는 코인이죠. 그 다음 에이다 28%, 도지 25%, 트론 14%, 솔라나 28%, 폴리곤 30% 가까이 빠졌습니다. 거기다 지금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체인링크도 20% 정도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파일코인 한번 보게 되면 파일코인 같은 경우도 시가총액이 34위 위치하고 있고 일주일 기준으로는 약 26.7%, 그 다음에 인터넷 컴퓨터 23.7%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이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자, 오늘 나온 이제 첫 번째 뉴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US, USD stable 안정적인 코인, 달러 코인이죠. 입금이 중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SEC에서 극도로 공격적이다. 강력히 방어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이 바이낸스 USA는 US에서 사용하는 바이낸스 사이트고요. 이 바이낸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이 바이낸스랑은 좀 다릅니다. 바이낸스는 글로벌이고 US는 US에서만 사용하는 그런 어플이다. 그리고 사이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중요한 건 이 USD를 입금을 중단한다라는 거는 뭐냐면 이제 더 이상 이 바이낸스 US에서는 코인을 살 수가 없다라는 거죠. 내가 돈을 주고 달러 코인을 받아서 이 달러 코인을 USD를 사서 이 USD를 입금을 해야 되는데 이 입금이 이제 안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의 자금이 바이낸스 US로 들어올 수가 없겠죠. 이제 나가기만 하겠죠. 빠져나가기만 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현재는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일하는 은행과 파트너십 문제가 생겼다. 그래서 오는 13일부터 13일 현지 시간부터 USD 출금도 중단할 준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만약에 바이낸스 US에 USD 코인, 달러 코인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출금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코인을 사가지고 이제 이동하는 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암호화폐 전용거래소 전환에 사전 조치를 취하고 모든 고객 자산의 1대1 준비금을 유지를 하겠다. 그리고 출금 처리 중단 기간은 거래량 증가와 주말간 은행 폐쇄와 관련된 조치일 수도 있고, 같은 기간 암호화폐 거래와 staking, 입출금은 운영이 된다. 그래서 staking이랑 입출금 운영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이제 밖으로 바이낸스나 아니면 뭐 코인베이스나 뭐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다 뺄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지금 나오는 뉴스는 이 증권거래위원회에서 계속 딴지를 걸어서 이 코인 시장을 굉장히 힘들게 만들고 있다. 그 이유는 코인의 아마도 이 점점 커지는 확장성과 달러가 많이 이쪽으로 유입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정확한 건 잘 모르겠죠. 그리고 두 번째 뉴스인데 크립토닷컴이라고 유명한 게 있죠. 크립토닷컴에서 미국 기관 서비스를 전면 중단키로 했죠. 이 크립토닷컴에서 거의 많이 나왔었던, 어디서 많이 홍보를 했냐면 UFC에서 많이 홍보를 했어요. 근데 아래 읽어보게 되면 21일부터 이번 달 21일부터 미국 기관에 대한 서비스를 중단한다. 여기 보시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크립토닷컴은 성명을 내고 미국 내 기관 고객들의 제한된 수요로 인해 서비스를 중단한다. 그러니까 제재가 심한 거예요. 제재가 굉장히 심합니다. 계속. 그래서 서비스를 중단을 하려고 이미 통보를 보내놨다. 그런데 기관 고객의 서비스 중단과는 별개로 개인 대상의 서비스는 미국에서 계속 운영할 예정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사실 크립토닷컴도 최근에 굉장히 홍보를 많이 했죠. 진짜 미국의 이제 슈퍼볼에서도 홍보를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일단 이 부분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막 엄청 좋은 뉴스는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 홀딩스에 들어가 보게 되면은 현재 파일코인은 이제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데, 이제 이 파일코인을 가지고 새로운 신탁 상품을 냈는데 이걸 그냥 철회를 했습니다. 왜냐면 SEC에서 계속 뭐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뭐 그레이스케일 자산운용사에서 뭐 없어진 게 아니고 이제 신탁 부분에서 이제 없어졌다. 철회를 했다. 새로운 상품을 내놓으려고 했는데 그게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파일코인 뉴스로 넘어와서 지금 이 파일코인 가상머신이 되고 난 다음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생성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생각보다 아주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 이제 차근차근 보게 되면은 크레디스라고 해가지고 이 프로토콜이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on-chain에서 영지식 ID 솔루션을 활성화하는 그런 프로토콜이고요. 이것도 파일코인 가상머신이 되고 난 다음에 나온 겁니다. 그리고 쉐일 프로토콜, 그 다음에 얘는 production 준비와 LLM, 그리고 추론 API에 관여된 그러한 것들을 진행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cookbook.dev, 이거는 파일코인 스마트 계약 허브입니다. 그리고 리솔루티오라고 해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NFT 사기 퇴치를 위한 원스톱 솔루션입니다. 이거는 NFT.storage에 저장이 되고요. 이게 파일코인 가상머신 때문에 나온 건데 지금 현재 이 NFT 사기가 굉장히 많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 자산이 NFT로 조금 있습니다. 이더리움으로 NFT로 좀 있는데 지금 이 NFT가 강제 transaction이 된다거나 아니면은 그 안에 있는 그 데이터가 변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일마켓 암호화된 NFT를 위한 새로운 토큰 표준, 이거는 이제 랩을 씌워가지고 파일코인에서 그 NFT 변환시켜 가지고 하는 겁니다. 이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더리움에도 있는 거고, 근데 파일코인에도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ST 파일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ST 파일에서 10%에서 많게는 20%의 이자를 줍니다. 1년 기준으로. 이런 것도 파일코인 가상머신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 잭 레빌 파이낸스라고 해가지고 탈중앙화 채권거래소도 발생이 됐고, 이런 부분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파일코인 네트워크 자체 안에서 이 가상머신을 통해서 자동화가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고요. 자동화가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파일코인의 생태계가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막 증권이다 이렇게 얘기해버리고 하다 보니까 가격적으로 봤었을 때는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요. 파일코인은 증권이 아닙니다. 왜냐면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이제 POW 작업증명 코인이기 때문에 채굴을 해가지고 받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더리움도 역시 채권으로 증권으로 이제 등록이 되려다가 또 안 됐죠. 계속 하다가 SEC에서 계속 우겼는데도 불구하고 결론은 그런 결론을 내렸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현재 파일코인 네트워크 채굴 파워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벌써 21 엑비바이트가 늘어났고, 전 세계에 참여 중인 채굴 노드는 3,529개입니다. 그리고 블록 보상은 14.4427개의 블록 보상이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블록 보상은 떨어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노드를 검색을 해보게 되면 얘 같은 경우 거의 10페타 가까이 됐죠. 매일 늘어납니다. 매일 저희 같은 경우는 채굴량을 오히려 더 늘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게 되면 이 친구도 계속 테라바이트가 매일매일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 파워가 늘어나고 있어요. 담보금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왜일까요? 파일코인이 쌀 때 회사의 규모와 몸집을 키워놔야 됩니다. 예, 저희는 그걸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1페타 있는 계정인데 요걸 한번 보게 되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30일 기준으로 30개의 win count를 했습니다. 블록을 잡았어요. 그러면 30개 곱하기 블록 보상이 14.4개였죠. 그러면 한 달에 약 432개를 채굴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곱하기 12개월을 하게 되면 약 5,100개가 현재 이 노드에서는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담보금이 몇 개가 들어가 있죠? 담보금이 6,904개가 들어가 있는데 5,184개가 1년에 채굴이 돼요. 수익률이 생각보다 괜찮죠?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채굴 쉐어 같은 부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코인 플러스에서도 가장 최근에 받은 이 6월 9일 날 받았네요. 점점 이 승인이 나고 있습니다. 좀 빠르게 점점 승인이 나고 있다 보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긍정적인 내용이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 중요한 거는 이 기업의 데이터를 받기 위해서는 무조건 우리나라 안에서도 분산이 돼야 됩니다. 데이터가 분산이 돼야 되고 IDC가 여러 개 있어야 돼요. 혹은 뭐 채굴장 여러 군데 있어가지고 이렇게 분산을 시켜야 됩니다. 최소 4군데, 최소 5군데 이렇게 분산을 시켜놔야지만 뭐를 주냐면 이 데이터 캡을 줘요. 그래서 저희도 그 작업을 또 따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주 잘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만 코인 가격이 많이 하락이 돼서, 파일코인 가격이 많이 하락이 돼서 굉장히 좀 고생이 많으시겠지만, 걱정이 많으시겠지만 조금 시간을 가지고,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파일코인이 이번 연도에 엄청나게 오를 수 있는 그런 게 없다고요. 내년부터 파일코인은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한 번씩 눌렸을 때 조금 조금씩 월급 받으면은 한 5%, 한 10% 정도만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해 나가면 그래도 나중에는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멋있는 그리고 성공하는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